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이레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육십이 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의 엄몰됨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잔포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선지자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 왕 때인 비씨 육백 년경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다리오, 고레스 왕 때까지 바벨론 칠십 년 포로 기간에 총리로 지낸 유다민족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 꿈을 해석하여 후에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와 열국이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지요. 자, 지금부터는 다른 것들은 차치하고 앞에서 언급한 말씀인 다니엘이 구십 세가 되기 전에 이상을 예언한 칠십 이레에 대한 예언을 과거, 현재, 미래의 관점에서 조감도 보듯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칠십 이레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자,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칠십 이레가 나옵니다. 원래 한 이레는 칠 일을 의미하지만 성경에서 한 이레는 칠 년입니다. 그렇다면 칠십 이레는 사백구십 년을 뜻하는데 어떤 기한이 정해졌다고 말씀하죠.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즉 정해진 기간이 되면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고 영원한 속죄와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구약의 말씀과 예언이 성취되며 지극히 거룩한 자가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자, 이 말씀만 보고도 지극히 거룩한 자가 누군지 짐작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정해진 기한이 도래하면 메시아가 나타난다는 뜻이고 그분이 오시면 허물이 마치고 죄가 끝나는 영원한 속죄를 온 세상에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가 언제인지 다니엘은 보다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죠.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레와 육십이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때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거리와 해자가 이룰 것이며. 자, 이 말씀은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명령이 떨어질 때가 칠십 이레의 시작이며 메시아가 나타날 때까지 육십구 이레가 지난다는 뜻입니다. 성경학자마다 조금씩 견해가 다르나 대체적으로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명령은 고레스 왕 또는 아닥사스다 왕 때인 비씨 사백오십칠 년에서 사백사십오 년 정도로 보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비씨 사백사십오 년 아닥사스다 왕 때 명령이 떨어졌다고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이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즉 메시아가 끊어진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잠시 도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표를 보면 육십구 이레가 지나 메시아가 와서 십자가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끊어 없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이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이레, 즉 칠 년에 대한 예언이 하나 남아있죠. 잠시 이 도표에서 보듯이 에이디 칠십 년경 예루살렘이 회파되고 남은 한 이레가 시작되기 전까지를 보통 공백기 또는 이방인의 때라고 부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이기도 하죠. 자, 우리가 제삼 성전 건축에 민감한 이유도 바로 이 남은 한 이레 때문입니다. 계속 나머지 한 이레에 대한 예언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려니와 그의 종말은 홍수의 엄몰됨 같을 것이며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바로 적그리스도에 대한 언급입니다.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제삼 성전이 세워지면 첫 삼 년 반 동안은 평화를 외치다가 삼 년 반이 지나면 제사를 금하고 자기가 그 성전에 앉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관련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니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바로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가 아주 가까워졌습니다. 모든 징조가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세상 종말의 끝에 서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런 세상의 흐름을 모르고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기회를 놓친다면 그것처럼 바보 같고 어리석은 일이 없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 길은 바로 복음밖에 없습니다. 복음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합니다. 이제 또 한 해가 갑니다. 새해에는 꼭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원한 의를 얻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곡히 기도합니다.